사실 뭐 외관 면적은 그대로예요. 전체적으로 창호나 마감재 그냥 다 바꾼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2층 공간은 국밥집이었어요.
여기가 국밥집이었어요?
타일이 막 진짜 엉망진창 막 주방이 막 있고 막 창을 크게 둬서 어디서든 좀 하늘을 볼 수 있는 공간을 이제 마련을 했고, 이 기둥 때문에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엄청 고민이었는데, 그래서 이 기둥을 싸면서 이렇게 공간을 좀 풀었죠, 저희가. 초록색 방수 페인트 칠해져 있는 그런 발코니였어요.
우와.
메인 대기 공간이에요.
대표님, 이건 어쩐 일이에요?
네.
이거는 무슨...
오늘 진짜 너무 덥네요. <laughs> 노후된 건물을 이렇게 좀 예쁘게 바꾼 메디컬 빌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 더운 날씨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와. 그니까 before 사진을 보내주셔서 봤는데 지금 이 건물인 거예요?
보셨죠? 전체적으로 창호나 마감재 그냥 다 바꾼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아예.
근데 이게 새로 지은 게 아니에요?
네네, 리모델링 한 거예요.
아, 기존에 있던 건물을.
껍데기만 두고 그냥 전체 다 바꿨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보시면 되게 혼잡해요, 여기가. 강남 <laughs> 한복판이어서 막 간판에 뭐에 뭐가 혼잡해서 저희의 목표는 오히려 단순하고 심플하게 해서 이 거리에서 돋보이게 하자가 목표였습니다.
건물 외관도 이제 인테리어를 한 거죠.
네.
그래서 그런지 같은 건물인데 그냥 아예 다른 건물 같아요. 크기가 더 커진 느낌이에요.
그쵸. 높이도 조금 더 높게 만들었어요.
아, 실제로도.
법적인 게 허용이 되는 상황에서 높이는 조금 높였고, 사실 뭐 외관 면적은 그대로예요. 근데 이게 한 층 한 층 다 간판에다가 다른 색으로 돼 있다가 하나를 다 통일해버리니까 훨씬 더 큰 건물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메인 출입구입니다.
대표님, 두 분 소개 좀 시켜주세요.
여기 갑자기.
<laughs>
안녕하세요. 오체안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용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체안 피부과 신사점 박지윤입니다.
이사 오기 전에 여기 건물은 뭐 국밥집 있고 부동산 있고 1층에는 커피숍 있던 건물이었는데요. 병원을 하기에는 완전 맞지는 않았고 외관도 오래됐고 엘리베이터 설치도 필요했고 상업시설에 맞춰 있는 실내였기 때문에 내부도 완전히 다 바꿔야 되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이 건물이 사실 저랑 나이가 같아요. 저도 84년생인데 이 건물도 84년.
나이 나와도 됩니까?
아, 나이는 이미 뭐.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오래된 건물이고 인테리어 하기 전에도 여기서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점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잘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기 또 이제 층층마다 다양하니까 관전 포인트를 한번 알려주세요.
네. 1층은 카페였습니다. 카페가 좀 낡고 지저분한 카페였어요. 그리고 실도 막 이렇게 마음대로 막 분할되어 있는 그런 상태에서 여기를 전체적으로 성형외과의 얼굴로 바꾸는 게 저희의 키포인트였고, 오체안의 뜻이 파도와 물의 느낌이 들어있어요. 브랜딩 요소로. 그래서 그런 것들에 저희가 키포인트를 잡아서, 이거 보시면 소파가 파도 모양으로 살짝 흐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각도도 좀 틀어져 있고 웨이브 젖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가구부터 시작해서 여기 지금 보면 약간 블루 컬러에 이제 저희가 포인트를 넣었거든요. 이것도 이제 오찬의 컬러, 네, 이런 걸 넣었고 치료 목적의 병원이어서 진짜 애기들이 많이 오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애기들만 따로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고, 맞아요.
애기들 대기 공간이에요?
그리고 애기들 막 이제 어른들 섞여 있으면 조금 이제 어려울 수도 있고 시끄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이고, 여기도 보시면 기저귀 교환대도 있고 진짜 애기들이 와요.
아, 우와. 저 이런 병원은 처음 와봤어요.
네. 그리고 여기도 약간 재미있는 요소, 약간 뭐 깍꿍놀이라도 할 수 있게. <laughs> 그다음에 여기도 식물도 두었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컬러가 지금은 이제 블루 컬러인데 노란색, 빨간색 막 이렇게 다 바뀌어요.
바꿀 수 있어요?
별 모양으로 저희가 해놔서 뭔가 크리스마스나 이럴 때 또 요소로 사용할 수 있고, 여기도 사실은 문이 열려요. 그래서 나무도 이제 컨셉에 맞춰서 시즌마다 바꿀 수 있는 그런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와, 저는 많은 병원들을 가봤을 때 이런 대기 공간은 진짜 처음 봤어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분리되어 있는 형태인 거고, 여기가 조금 고민이 이 기둥이 가운데 이렇게 있는 게 고민이었어요.
네.
이 기둥 때문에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엄청 고민이었는데, 근데 또 넓은 데스크는 또 필요했어요. 여기가 가장 이제 얼굴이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둥을 싸면서 이렇게 공간을 좀 풀었죠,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나머지들은 이제 메인 수술실, 진료실들로 구성이 돼 있는 1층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카페나 식당이었으니까 장애인 시설 같은 게 전혀 돼 있지 않은데 의료 공간은 그런 게 꼭 필요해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새롭게 휠체어 다닐 수 있는 공간으로 아예 따로 마련이 돼 있고, 이건 필수예요. 이걸 하지 않으면 사실은 병원 운영 자체가 이제 불가능하고 허가가 안 되는 상황이어서 저희의 최대 고민은 층마다 나눠져 있는 좁은 공간에 우리가 원하는 실을 다 넣고, 그리고 또 넓어 보여야 하고 <laughs> 아이덴티티도 넣어야 되고 장애인 시설도 충족하는 그런 1층입니다.
사실 이 공간 잘못하면 좁아 보일 수 있는데 굉장히 넓게 보이고 1층에 있어야 될 곳들을 또 깨알같이 다 잘 배치시켜놨네요.
그쵸. 다 있어요. 네, 다 있습니다. 네. 원래 여기에 원장님 아이들이 이제 그림 그린 액자들이 있어서 넣기로 했는데 원장님 많이 바쁘셨나 봐요. <laughs> 저한테 원장님 연락 주시면 <laughs> 제가 해드릴게요. 이거 원래 계획이 되어 있어요. 저희가 레일을 다 박아놨거든요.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배치하는 그런 갤러리 공간입니다. 따라오시죠. 네. 여기에서 진짜 보이지 않지만 힘들었던 거. 이 엘리베이터는 아예 없었어요. 여기는 그냥 이게 벽이었어요. 근데 엘리베이터를 밖에 두고 여기를 뚫어서 엘리베이터를 연결시킨 거예요. 바깥쪽에 여유 공간이 있어서 거기다가 놓고 그다음 여기 벽을 아예 외벽을 뚫은 거예요. 뚫은 거.
이것도 이 센스의 영역이네요.
그쵸. 어디에다가 엘리베이터를 놓을 것이냐를 이제 처음부터 고민을 했었죠. 계단으로 오시면 계단마다 조금씩 이제 조도를 좀 낮춰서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오는 듯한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저희가 조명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노란 불빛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진짜 스파나 호텔 느낌이 나요.
네. 그리고 2층 공간은 제가 제일 고민이었던 국밥집이었어요.
국밥집.
네.
여기가 국밥집이었어요?
타일이 막 진짜 엉망진창 막 주방이 막 있고 막 2층이 가장 난제 공간이었는데 안쪽에는 저희가 수술실이랑 진료실들이 이제 있고 앞쪽에는 간단하게 대기할 수 있는 대기 공간과 데스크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깨알 같은 저희가 자연을 좀 넣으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데스크 공간에 이제 이렇게도 만들었고 여기에도 이제 작지만 이렇게 화단같이 좀 만들어서 작은 공간에도 힐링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일단 이 공간들은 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좀 좁아 보이고 답답해 보여서 저희가 일부러 데스크 높이도 최대한 낮췄고 천장에도 간접 조명을 좀 위로 올렸고 이런 데도 막 곡선으로 좀 돌렸어요. 조금 부드러운 공간이고 하면 조금 더 공간을 넓게 생각하실 수 있어서 최대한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면서도 안쪽에는 이제 실이 빠짐없이 들어갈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이 건물의 메디컬 빌딩이기 때문에 장애인 화장실이 필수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장애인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는 주로 이제 줄기세포 관련된 시술도 하고 센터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줄기세포 랩이 따로 있는 공간, 그리고 간단한 대기 공간이 있고 여기 보시면 천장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다 보예요. 천장의 기둥이에요. 근데 이 기둥이 너무 불뚝불뚝 안 예쁘게 나와 있기도 하고 이 높이로 원래는 천장이 되어 있었어요. 너무 답답하니까 저희가 나머지는 최대한 오픈하면서도 이런 것들은 어찌할 수 없이 디자인으로 좀 최대한 살려보자가 저희의 고민 사항이었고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온 거죠. 그래서 저희도 되게 만족하고 있었어요.
지금 이 뒤에 이런 곡선들도 더 고급스럽고 무슨 아트를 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도 깨알같이 대기하면서 뭔가 이 공간을 쓰실 때 너무 딱딱하지 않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 이제 또 통일성이 또 느껴지네요.
맞아요.
매 층마다.
층마다 네, 같은 톤의 컬러를 사용했어요. 일부러.
층마다의 그 특징을 살리면서도 공통된 톤을 잘 유지하는 거, 그런 게 좀 포인트처럼 느껴져요.
4층은 피부과 공간입니다. 4층, 5층이 피부과 공간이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작은 대기 공간 카운터 있고 4층은 일단은 이제 피부 미용 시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마음과 몸에 힐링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미적인 요소도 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 세수를 하더라도 예쁜 공간에서 하고 싶잖아요. 딱딱하고 정형화된 공간보다는 조금 더 힐링할 수 있는 느낌을 좀 줘보자 해서 4, 5층에는 저희가 자연적인 요소를 되게 많이 썼어요. 돌도 많이 쓰고 식물도 많이 쓰고 해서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돌이 껴져 있는 새로운 형태의 세면대 공간도 만들어보고 여기 부분에는 주로 관리실이 있어요. 피부 시술을 받고 나서 휴식하고 얼굴 관리받는 곳들이 있어서 약간 좀 조용하지만 뭔가 마음을 좀 다듬을 수 있는 그런 곳들로 주려고 해서 여기 살짝 보시면 안에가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실이 되어 있고 얘가 이렇게 조도 조절이 되거든요. 어두웠다가 이제 밝아지고 뭐 이런 기능적인 것도 되게 신경을 사실 많이 썼죠. 작은 호텔?
같은 느낌으로 저희가 주려고 최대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가 5층이고요. 꼭대기층이라면 그냥 마무리되는 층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피부과에 여기가 맞이하는 얼굴입니다.
아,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왜 호텔 같은 데 가면 맨 위층에 프론트가 있고 거기서 다시 내려오는 구조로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프론트 있고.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을 저희가 주기 위해서 5층이 이제 피부과의 얼굴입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있죠? 여기 복도가 밖이었어요. 야외. 네, 야외였는데 저희가 면적을 좀 확보해서 쓰기 위해서 여기를 실내로 드린 거예요.
야외였어요? 그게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이거 뭐 어떻게 씌운 거예요, 그러면?
네, 전체적으로 다 씌워서 실내 공간으로 만든 거고 여기는 다행히 면적이 좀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실내 공간으로 하면서 원래는 이제 절반 정도가 그냥 이렇게 쭉 다 베란다처럼 이제 되어 있던 공간을 실내로 사용하게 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예전 건물보다 같은 건물이고 새로 지은 건물도 아닌데 더 높아 보이는 이유가 실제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더 확장을 한 거네요, 위로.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라도 높게 해보자.
와.
<laughs> 확장하는 공간은 최대한 좀 높게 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높게 했고 실제가 막 이 높이에요, 사실. 너무 낮잖아요. 제가 키도 작은데 이게 키가 이게 닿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게 저의 최대 진짜 고민이었어요. 이게 메인층이고 얼굴인데 도대체 이거 어떡하냐. 그래서 가능한 저희가 확장하는 데라도 최대한 높게 하자라고 해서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또. 일단은 원장님께서는 너무 화려하거나 너무 유행 타는 거 그런 거 원치 않으셨어요. 5년이 돼도 10년이 돼도 촌스럽지 않고 오래 유지되는 공간? 저희의 철학과 되게 잘 맞았어요. 여기 오는 사람들이 좀 돋보이고 사람들이 중심인 거. 그래서 특이한 컬러나 막 조명을 화려하게 쓰는 것보다도 담백한 디자인 해주세요. 이게 이제 원장님의 요청사항이셨어요. 이쪽으로 쭉 오시면 데스크 공간이 있고요. 이 데스크 공간도 사실 소재가 되게 독특해요. 이렇게 좀 자연적인 느낌의 데스크를 만드는 게 목표였어요. 약간 돌이나 이런 것들이 레이어드 돼서 쌓여있는 느낌? 컬러가 튀진 않지만 형태적으로 좀 너무 단순하지 않게 쌓여있는 느낌으로 했고, 또 여기에는 실제 돌이에요.
진짜 돌이 있네요.
저희가 이거 다 시골 가가지고 저희 부모님 <laughs> 계신 곳에 가서 제가 이거 주워 온 거거든요.
<laughs>
하나하나 주워가지고 이제 씻어서 이렇게 오브제로도 활용을 했고요. 이쪽 공간이 사실은 제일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메인 대기 공간이에요.
와, 메인 할 만한 게 이렇게 쫙 트여 있으면서 편안한 느낌을 지금 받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쪽은 이제 3, 3, 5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쪽은 또 따로 혼자서 대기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 이 소파도 저쪽에는 외부용 소파예요. 비 맞아도 되는 외부용 소파고 이쪽은 내부용 소파여가지고 모양과 컬러를 맞춰서 같이 연결되는 확장성을 주었고요.
아니, 이게 병원 같지가 않아요. 진짜 이렇게 탁 트이는 느낌이.
보통은 이제 병원이 햇빛도 없고 답답하고 그냥 하얀색 불빛 생각하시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잠깐 계실 때라도 조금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기 이제 5층을 메인층으로 저희가 잡은 이유도 사실 그 이유예요.
휴양지에 온 느낌을 지금 받고 있어요.
네, 그런 느낌.
잠깐만. 어디서 물소리도 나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물이 있는 테이블입니다.
물이 어디? 아, 실제 물이 흐르고 있었네요?
네, 실제 물이 이렇게 여기 흘러요.
<laughs>
요건 이제 저희가 여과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순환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었어요.
오.
이 물을 뭐 어떻게 켜고 끄나요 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이거는 진짜 하나 버튼으로 딱 만들었거든요.
아. 오.
이 물소리가 되게 사람 마음을 편안하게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되게 이제 밀고 있는 요소입니다. <laughs> 여기에 조금 더 자연적인 요소도 넣고 좀 힐링하는 느낌을 주면 어떨까. 근데 그거가 이제 시각적인 요소도 있지만 청각적인 요소도 사실 너무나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물소리만 듣기만 해도 힐링되는 그런 공간으로 연출을 했습니다.
진짜 이렇게 편안한 곳에 앉아있는 게 누가 병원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라고 상상을 하겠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쭉 오시면 이제 발코니도 나갈 수 있는 공간인데요.
네.
원래는 진짜 그냥 초록색 방수 페인트 칠해져 있는 그런 발코니였어요.
아, 우리 옛날 옥탑 옥상 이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오시면 여기 소파가 야외 소파예요. 비 맞아도 쓸 수 있는 소파. 그리고 위에 이제 어닝도 저희가 설치해가지고 날씨 좋을 때는 진짜 여기서도 이렇게 대기할 수 있는?
꼭 이 안에서만 대기한다는 고정관념을 깨는 거네요.
맞아요. 그래서 뭐 환자들도 대기할 수 있고 사실 여기서 진료하시는 뭐 의료진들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마련했습니다.
여기 그냥 안 살렸으면 진짜 거의 죽은 공간 될 수도 있었겠네요.
그쵸. 여기 그냥 뭐 창고처럼 되거나 방치된 베란다처럼 되잖아요.
네.
사실 그 부분이 항상 저는 아쉬움이 있어서 공간을 좀 연결해봤습니다.
역시 또 코나의 가치관처럼 돌도 있고 자연도 있고 조명도 있고.
네. 맞아요. 이거 다 제가 직접 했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 공간을 안 만들었으면 여기 훨씬 답답해 보였겠네요.
네. 그쵸. 여기가 막혀 있었으면은 그냥 뭐 작은 뭐 방 같은 느낌이었겠죠.
네.
근데 이제 이 발코니와 같이 연계되고 햇살, 물이 들어오면서 정말 라운지 같은 이제 느낌이 들게 되었습니다.
진짜 그런 요소 하나하나가 어우러지니까 저처럼 잘 모르는 비전문가들도 아, 여기 너무 좋다, 힐링된다 이런 느낌을 받네요.
네. 그리고 여기에도 네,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공간이 있었구나. 와, 아니 여기도 넓은데요?
여기가 바뀌었어요. 아예 그냥 뚫려 있었어요. 지붕이 없는 공간이었고 여기도 이제 지붕을 막아서 공간을 활용을 했고 주로 여기는 직원들이 회의를 하거나 환자들이 대기를 할 수도 있고 이런 공간으로 쓰고, 여기 키포인트는 저쪽 큰 창이에요.
<laughs> 아, 지붕이 없어.
창을 크게 둬서 어디서든 좀 하늘을 볼 수 있는 공간을 이제 마련을 했고, 사실은 저희가 공간에 어떤 막 요소를 많이 넣었다기보다는 도화지 같은 공간에 이런 자연을 좀 같이 넣어서 약간 라운지 같은 공간이 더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어떤 날씨나 시간의 변화마다 이 분위기가 또 완전 또 달라지는 거죠.
맞아요. 밤에도 분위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또 눈 오는 날이나 이럴 때 또 난리 나겠다.
네.
여기 다 연결되니까 또 엄청 넓어 보이네요.
그리고 사실 여기는 벽이 아니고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유리 폴딩 도어로. 이렇게 다 닫아도 소리는 안 차단이 되지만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연출을 했죠.
그리고 좀 차단하고 싶으면 이렇게 커튼을 칠 수도 있고
따로 공간을 쓰실 수도 있고 또 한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연출을 했습니다.
고객님이나 환자분들 대기할 수도 있고 직원들끼리 회의할 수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따로 쓰실 수 있고.
야, 역시 보여지는 것 못지않게 기능적인 부분에서 신경을 엄청 쓰신 거네요. 대표님, before 사진 보면은 그냥 진짜 허름한 보통 옛날 상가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외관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지? 하고 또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와, 조각가들 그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네. 또 달라졌죠?
이게 돌밖에 없지만 조각가 눈에는 그 안에 있는 어떤 조각품이 보인다고. 어떻게 그 구축에서 건물을 새로 세운 게 아니고 그냥 있었던 건물을 이렇게 바꿀 생각을 하는지 그게 저는 너무 신기해요.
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처음 건물 보러 왔을 때 12월인가 왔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한 4시, 5시 됐는데 너무 어두웠고 막 추웠고 그날 비도 왔어요. 그래서 약간 심란한 <laughs> 이제 마음으로 막 건물을 막 보기 시작했는데 사실은 제 마음속에는 이런 그림이 있었는데 드디어 지금 언 몇 개월, 7개월이 지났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완성이 돼서 저도 사실 너무 뿌듯하고 같이 진행했던 팀원들과 원장님께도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일단은 저희가 10년 전부터 거의 인테리어를 한 5번, 6번 그렇게 많이 해봤는데 코나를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이 통건물을 대수선을 했어야 됐기 때문에 인테리어랑 이제 건축업체가 따로 들어오면 공기도 너무 오래 걸리고 비용적인 면도 그럴 수 있고 그다음에 커뮤니케이션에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업체를 찾다 보니까 코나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 저희는 이 공간에 아이들도 되게 많이 방문하는 공간이고 약간 집 같이 오랫동안 좀 머무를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공간을 하려다 보니까 주거 쪽을 많이 했던 경험이 있는 그런 업체를 또 찾아보게 됐어요.
아무래도 공사를 막 하다 보면 어려운 점도 있고 중간중간에 서로 조율해야 되는 것도 있고 마음에 안 들었던 점도 있는데, 그걸 이제 대표님한테 말씀드리면 대표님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아, 그러면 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하시면서 한 며칠 지나 있으면 그게 다 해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저는 같이 일하는데 너무 좋았고요.
무슨 일이 터질 수 있잖아요. 사실 공사 현장에 진짜 예상하지 못한. 그러면은 일단 원장님 알겠고요. 일단 잘잘못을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해결해 두겠습니다. <laughs> 라고 말씀을.
해결을 해야죠. 빠르게.
네, 해결을 해야죠.
네. 정말 어려운 거 이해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덕분에 이렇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저희도 감사드립니다.
네.
5년 후에 한 번 더.
<laughs>
아직 네, 해볼게요, 원장님. 어느 공간이나 어떤 곳을 디자인할 때나 다 마찬가지긴 하지만 특히나 여기는 주어진 예산 안에서 저의 최대치를 약간 끌어냈어요. 어떻게 하면 주어진 예산 안에서 최대한 편리하고 좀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까를 정말 많이 고민을 했고, 사실 저는 그런 고민들이 더 즐거운 것 같아요. 화려하고 멋지게 하는 것도 사실은 디자이너 입장에서 재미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주어진 예산 안에서 제 최대치를 끌어내는 게 약간 희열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랬을 때 완성했을 때 그게 더 되게 보람되고 뿌듯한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 건물 또한 2025년에 인테리언니의 최대치를 끌어냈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닌 그런 작품입니다.
저는 이 건물 보면서 알았어요.
네.
리모델링만으로 아예 신축 같은 느낌을 낼 수 있구나.
맞아요. 건축을 새로 지으면 굉장한 장점도 있겠지만 또 그에 따른 뭔가 비용적인 면이나 시간적인 면도 되게 많이 소요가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낡은 건물을 리모델링만 함으로써도 진짜 많은 걸 충족할 수 있고 정말 많은 변화가 있거든요. 시간을 가지고 고민을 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리모델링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도 저희한테 오시면 저희가 좀 잘 같이 상의해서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신축도 가능합니다. <laughs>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낡은 건물들도 신축인 것처럼 좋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아시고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좀 확장을 하실 수 있는 그렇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제가 정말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이렇게 낡은 건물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새롭게 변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지인분들이 또 계신다면 이 영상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